자, 지금 어, 지난 수업 시간에 했던 동영상은 어, 소리가 안 나오니까 일단 다 삭제해야 될 것 같고 처음부터 다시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과목명이 Spring Core MVC 패턴입니다. 그죠? 어, 이 일차고요. 자, 일단 지난 수업 시간에 했던 핵심 단어들은 다 적어놨으니까 이거 한번 더 확인해 주세요. 아시겠죠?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insert에 대해서 할 거거든요. 자, 오늘 해야 되는 거가 insert랑 update 그리고 delete를 할 겁니다. 지난 수업 시간에는 select를 했었고요. Select. 자, 그래서 같이 한번 볼까요? 복습 먼저 할게요. Select 검색하는 거 같이 한번 보십시다. 자, 여기서 물음표를 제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물음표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자, 여기다가 query문을 제가 짜드릴게요. Select 따라 적으십시오. Select 어, PW from member, member라는 테이블이 있잖아요. 그죠? 아이디는 물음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물음표, 물음표를 언제 받아올 거냐? args 영에서 받아올 생각이거든요. 자, 요 물음표를 이렇게 적으시고요. 만약에 적는 게 힘들다. 그럼 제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 물음표는 실행하기 전에 execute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실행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팅해야 됩니다. pstmt 점 setString 일 번 물음표가 누구와 될 거냐면 args 대괄호 영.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요. 이렇게 세팅하시고 이제 이거를 execute update라고 했을 때, 자, 여러분 이제 질문 드릴게요. 이 부분 잘못됐거든요. 이 부분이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지난 수업 시간에 select 문은 execute 딩동댕, insert update delete는 어, execute update예요. 그러면 이 부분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제가 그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Prepared statement라는 애 있죠. 있죠, 이거? 이거 query문 실행하는 거. 얘는 method가 두 개 있거든요. 하나는 누가 있냐면은 자, 여기서 얘 같은 경우는 pstmt 뭐 execute update update method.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 이것도 이것도. 근데 얘는 누구다? 자, 얘는 execute query입니다. 아시겠죠? 얘는 execute query라고 하셔야 됩니다. 또, 또, 또. 자, 여러분 여기 봐요. 그 insert, update, delete는 어, 실행하고 난 뒤에 정수값이거든요. 정수값.
한 줄, 어, 뭐, 삽입됐다. 두 줄 삭제됐다. 세 줄 갱신됐다라고 나와요. 그래서 int거든요. 그런데 얘는 뭐죠? 얘는 뭐였다? select 문은 검색하고 나면은 어떤 결과입니까? 결과 집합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return형이 result set입니다. 결과 집합이 있어요. 결과 집합이. 이렇게 달라요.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을요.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적어드렸으니까 요거 좀 고쳐주세요. 그리고 비밀번호를 출력해 줍니다. 실행할 때 어떻게 실행해야 되는지 혹시 아실까요? 자, 이게 지금 args 대괄호 영 들어갔기 때문에 자, 실행 버튼 눌러요. 미리 만들어 두세요. 검정색 버튼 누르시고요. 따라 하셔야 됩니다. Run configuration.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수정을 하시고 요렇게 select는 요런 결과여야 됩니다. 이렇게 결과 값이 있어요. 결과값 처리해 주세요. 이거 지금 고쳐줍니다. 비밀번호를 출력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어, select 문이죠. Select. 이게 select예요. 그러면은 int가 아니고 뭐다? 다 같이 뭐다? Result set. 결과 집합이 있는 겁니다. Result set. 여기까지 기억하실 수 있겠나요? Import 하셔야 되고. Import. 얘는 왜 오류나죠? 이걸 안 고쳤네요. Execute query. 다시 얘기하면은 아까 적어놨던 거 있죠? 이거. 여기 있네요. 에 어디 갔나? 이거네요. 이거. 이거. Select 문이면은 요렇게 만드셔야 돼요. 결과 집합이 있어요. 그죠? Select는 결과 집합이 있다. 이것만 기억하면 되겠죠. 아, 결과 집합이 있고요. 그러면은 결과 집합이 어떤 건지 보여드릴까요? 이제 이렇게만 해놓으면 안 되죠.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고 결과 집합은 지난 수업 시간에 SQL Plus를 가동시켜 볼게요. SQL Plus Scott Tiger로 들어가 가지고 자, query문을 똑같이 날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봐요. 결과 집합이 무엇인지 얘기할게요. 자, 이거 봐봐요. 요거를 복사, 카피. 카피 어디 있어? 카피. 자, paste 했을 때 우리는 여기다가 물음표 하면 안 되지. 이건 SQL Plus잖아요. 그죠? Single quotation에 user 공일, 우리 user 공일이라고 줄 거잖아요. 아, 이게 where가 빠졌네요. 자, 여기서 죄송합니다. Query문이 처음부터 잘못됐습니다. 아무도 얘기 안 해주고. 자, 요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면 결과 집합이 나왔죠? 이게 결과 집합이에요. 이게. 이게 result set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비밀번호를 나오게 하려면은 next랑 호출해줘야 되겠죠. Where가 빠졌었고요, 아까. 네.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하라? rs 점 getString 데리고 와. 누굴 데리고 와? 어, 비밀번호 데리고 와. 그런데 여기다가 어떻게 어, rs 점 next는 반드시 하셔야죠. 그죠? 네. 커서는 다음 줄로 내려가세요 라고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해 놓는 것보다는 이 if문으로 조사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얘기할게요. 그 부분 아마 정신이 없으셔서 무슨 말씀 하시지 하고 생각 못 하고 있을 것 같아서, 자, 이거는 제가 일단 드릴게요. 이거 드릴 테니까 실행하시고 비밀번호 나오는지 확인해 줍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저도 나오는지 확인할게요. 저장해가지고 실행 버튼을 딱 눌렀더니 어, 비밀번호가 일단 나왔습니다. 맞죠? 지난 수업 시간에 했던 select 문이었습니다. 물음표, 동적인 값. 뭐만 기억하면 되죠? 이 틀을 다 기억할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전혀. query문만 잘 짜고 뭐 들고 올 줄만 알면 되더라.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이게 첫 번째 예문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거 좀 봐줘. 실행할 때 제가 없는 걸 넣을 거예요. argument 없는 거 일일일이라는 아이디는 없어. 실행했어. 아니 그랬더니 뭐가 발생했지? 어휴, 실행 오류가 났네요. 이러면 안 된다 이거야. 아시겠죠? 실행 오류 났습니다. 결과 집합을 모두 소모했다. 뭐 왜 이래? 이유는 다음 줄로 내려갔더니 결과가 없어. 그럼 들고 올 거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럼 방금 그 실행 에러가 나. 보기 싫잖아요. 빨간색으로. 맞죠? 예, 그래서 해당 아이디가 없어요 라고 나와야 됩니다. 고쳐줍니다. 선생님 무슨 말씀 하셨는지 전혀 저는 감이 안 옵니다 라고 한다면은 다음 줄로 내려갔어. 결과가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죠? 이거 리턴형이 뭐라 그랬어요? 불린형이라 그랬죠? 이게 참이면은 결과가 있고 거짓이면 결과가 없어. 그래서 if문으로 변경해 주면 됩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해당 아이디가 있으면은 아이디가 나와야 되고 없으면은 해당 아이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면 됩니다. <laughs> 자, 일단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 if else 문을 작성해 가지고 참이면은 값 가져와, 거짓이면 해당 아이디 없고 이렇게 했죠. 이거 삼항 연산자로 바꿔주세요. 그래서 삼항 연산자는 어떻게 바꾸냐, 안 하고 있는 걸 보아하니 어, 모르는 것 같습니다. 삼항 연산자를 배운 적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제가 삼항 연산자 안 배워줬죠? 배워줬습니까? 일단 그거마저도 기억이 안 납니다. 저는 삼항 연산자를 배운 적이 있나? 자, 일단 적겠습니다. 삼항 연산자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다가 항이 세 개예요. 조건 문장, 물음표, 값 일, 값 일, 콜론에 값 이. 이걸 삼항 연산자라고 합니다. 이거를. 조구라고 되네. 조건, 조건. 됐습니까? 그리고 얘를 어떤 변수에 담을 수 있고요. 앞에는 자료형이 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걸 출력을 할 것이죠. 이게 한 문장이고 이렇게 변수를 출력하면 이게 삼항연산자. 혹시 이거 배운 적 있죠?
이거 알려드렸죠, 제가. 그죠? 네. 자, 그러면 삼항연산자 한번 밖으로 가볼까요? 이거는 너무 많이 쓰니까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이, 이 문장을 삼항연산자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 틀을 갖다 놓고요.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조건 문장 우리가 조건 만들어 놨네. 이게 조건이잖아요. 여기다가 붙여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알에스 점 getString이라는 거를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얘가 값 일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거 method 호출 문장인 거 아시겠죠? 반환형이 뭐일 것 같습니까? 어, getString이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return형이 string이겠죠? 문자열을 가지고 오세요라고 돼 있는데 당연히 return형이 string형이라는 거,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사람 아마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자, 그래서 string형을 return하고요. 그리고 요것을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여기다가 띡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변수를 출력했을 때 예, 결과는 나오죠. 이렇게도 기억을 해 주십시오. 삼항연산자 너무 많이 쓰니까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거 드리겠습니다. 웬만해서는 if문 같은 경우 삼항연산자 바꾸는 연습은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초보자라면 그렇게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항연산자로 바꿨을 때는 이런 모습.
에스티알은 뭐예요?
변수 이름이죠. 변수 이름. 음. 자, 여러분 여기 십칠 번, 십팔 번 줄이 문장이 두 개죠. 문장이 두 줄이라는 것은 마침표 끝나면은 문장 한 개, 또 마침표 끝나면 문장 하나. 그래서 문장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문장을 한 문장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str 자리에다가 이거를 그대로 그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미콜론만 빼고요. 카피해가지고 붙여넣어요. 그죠? 없애. 그러면 한 줄로. 그래서 보통은 한 줄로도 많이 하겠죠. 그래서 너무 옆으로 길어졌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연산자를 앞쪽으로, 연산자 앞쪽으로 위치, 그리고 여기서 닫아. 이런 모습도 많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하니까요. 이렇게. 자, 이제 실행해 볼까요? 실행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실행할 때마다 어, 값을 변경해 가면서 실행을 해, 한번 해보면 되겠죠? user 공일 이렇게 실행. 자, 이거를 일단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드릴게요. 자, 여러분 문장 하나 가지고 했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거를 어, 남은 이십 분 여러분 혼자 지금 해보세요. 좀 돌아다닐게요. 제가 봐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 제가 필기한 건데 아래와 같이 출력되려면이라고 돼 있죠. execute 실행이라는 거 아시죠? 이게 지금 텍스트 문서라서 실행할 때 제가 이거를 JAVA 한 칸 띄우고 클래스 이름 주고 요 뒤에 오는 거가 args 대괄호의 영방입니다.
우리는 이클립스에서 args 대괄호 영을 run configuration에 argument에 주잖아요. 그죠? 이게 메모장이 그림이 어, 이렇게 붙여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적은 겁니다. 아시겠죠? 어, 남은 시간은 한 예, 십 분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일단 연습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 교시에 제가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문장은 하나였습니다. 여기서 뭐만 바뀐다? 테이블 이름이랑 칼럼 이름만 바뀔 겁니다. 아시겠죠?